왜 이렇게 어지럽지? 그냥 더운가 했는데 병원까지 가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단순히 더위 때문이라고 생각했던 그 증상이 사실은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위험 신호였다는 것을요. 올여름, 더위는 단순한 불편함이 아닙니다. 열사병, 열탈진, 일사병. 온열질환의 초기 증상은 생각보다 흔하고 빠르게 나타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를 놓치고 있어요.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내 몸과 가족의 여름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는 핵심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요. 먼저 온열질환의 주요 증상들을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흔한 초기 증상은 현기증과 두통, 그리고 구토입니다. 많은 분들이 그냥 컨디션이 안 좋나 보다라고 넘기시는데 이게 바로 위험한 신호예요. 열사병의 경우 피부가 붉어지고 건조해집니다. 땀이 나지 않는 것이 특징이죠. 반대로 열탈진은 식은땀이 많이 나면서 탈수 증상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가장 위험한 신호는 맥박 이상과 의식이 혼미해지는 것입니다. 2단계에 이르면 응급 상황이에요. 반드시 병원에 가야 하는 상황. 그렇다면 언제 병원에 가야 할까요? 다음 4가지 상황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즉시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첫째, 구토나 설사가 동반되는 경우입니다. 둘째, 의식이 저하되는 경우죠. 셋째, 고열이 지속되어 체온이 39도 이상인 경우입니다. 넷째, 기력이 급격히 떨어지는 경우예요. 이런 증상들을 가볍게 여기지 마세요. 온열질환은 진행 속도가 매우 빠를 수 있습니다. 온열질환 예방법 5가지. 이제 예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5가지 핵심 포인트를 기억해 주세요. 첫 번째, 실내 온도를 26도 이하로 유지하세요. 에어컨 전기세가 부담스럽더라도 건강이 우선입니다. 두 번째, 수분을 자주 조금씩 섭취하세요. 한 번에 많이 마시는 것보다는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 하루에 최소 2회 이상 환기를 하고 선풍기를 적극 활용하세요. 공기순환이 중요해요. 네 번째, 야외 활동은 오전 11시부터 오후 3시까지는 피하세요. 이 시간대가 가장 위험합니다. 다섯 번째, 특히 어르신과 아이들의 체온을 자주 체크하고 얇은 면 소재 옷을 입혀주세요. 이분들이 가장 취약하거든요. 만약 온열질환 증상이 나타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그늘진 곳으로 즉시 이동하세요. 그 다음 옷을 느슨하게 풀어주고 물수건이나 차가운 수건으로 목과 겨드랑이, 사타구니 부분을 냉찜질해서 체온을 낮춰주세요. 만약 의식이 없다면 절대 지체하지 말고 즉시 119에 신고하세요. 골든타임을 놓치면 정말 위험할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잘 기억하셨다가 꼭 필요한 순간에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더위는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찾아오지만 대처 방법을 아는 사람만 안전할 수 있습니다. 미리 알고 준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여러분의 소중한 건강과 가족의 안전을 위해 오늘 영상의 내용을 꼭 실천해주세요. 그리고 주변의 어르신들이나 아이들에게도 관심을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꼭 해주세요. 주변에 꼭 필요한 분들과 공유해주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건강하고 시원한 여름 보내세요.